어, 이 글은 스포츠에서 계속되고 있는 난제, 문제, 인종적 및 민족적 문제, 인종의 그리고 민족의 관계, 미국에서 인종과 민족의 관계가 오늘날 더 나아졌어. 더 좋아졌어. 과거보다 오늘날 더 나아졌어. 근데 하지만 많은 변화들이 필요하다. 뭐 전에? 스포츠가 모델이 되고 되기 전에. include가 포함하다잖아. 포용력과 공정성의 모델이 스포츠가 되기 전까지는 더 필요하다. 지금 오늘날 많이 놓아, 좋아졌는데, 과거보다 더 좋아졌는데 지금 좀 부족해. 더 필요하다 이거야 지금. 문제점들이지. 오늘날 그 문제점들은 are different, 다르다. From the 여기 ones가 뭘 나타내는 거야? 문제점들 최, 어, challenges잖아. S 붙었으니까 여기 ones고 명사 다음에 피피 나니까 주관대 비동사지. 직면된, 이십 년 전에 직면되어진 그런 문제들과는 또 다른 문제다 오늘날. 그리고 경험은 보여줍니다. 이십 년 동안 경험했잖아 지금. 그 경험이 보여줍니다. 어, 현재의 문제들이 meet하면 만나다가 아니라 어, 대응하다, 처리하다, 뭐 충족시키다, 충족시키다라도 해도 돼. 어, 현재의 문제들이 처리되어지면 새로운 문제가 만들어진다. 그리고 그 문제가 뭐냐면은 어, 새로운 아, 새로운 상황이 만들어진다. 새로운 상황이 뭐냐면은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완전한 문장 where로 바꿀 수 있고 새로운 문제들이 발생하는 그런 새로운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로 나와 있잖아. 항상 예를 들어라고 나와 있으면 이 앞에서 주- 벌써 주제가 끝난 거야. 주제 끝났으니까 예를 들어 설명을 한 거지. 여기서 주제가 뭐냐면은 지금 인종, 민족적 그런 관계 그리고 스포츠에 비유했잖아. 여기서부터 보면은 자 봐봐. 문- 오늘날 문제점들은 이십 년 전의 문제점들과 달라. 그치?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은 오늘날 나아졌어. 과거보다 나아졌는데 아직도 부족해. 오늘날 문제점들 이십 년 전 문제점들이랑 달라. 그리고 여기 또 보면은 현재 문제점들은 현재 문제점들 처리됐어. 그럼 그게 끝이 아니야. 새로운 문제가 또 발생해. 과거랑 지금이랑 문제점들 계속 바뀌면서 계속 나타나고 있잖아. 문제가 계속된다. 안 끝난다. 이, 이 내용이야. 예를 들어서 once는 자, 한 번이란 뜻도 있잖아. 한때라는 뜻도 있잖아. 일단 뭐뭐 하면이라는 접속사도 있잖아. 여기서는 일단 뭐뭐 하면이라는 접속사야. 적어. 수업, 이, 적어. 나중에 또 이거 시켜보면 한 번 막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이거 once가 뭐예요 하지 말고 적으라고 했어. 그리고 이게 이제 하다가 once는 일단 한 번, 한때 뭐 일단 뭐뭐 하면 알고 있어. 머릿속에 저장해 놓. 그리고 하다가 해석을 하다가 어 이걸 했는데 안 되면 그때 바꾸면 되는 거야. 어, once 처음부터 어떻게 알아? 당연히 뒤에 거 보고서 아, 여기서 일단 뭐뭐 하면이구나 그렇게 아는 거지. 어 민족적인 어 인종의 인종의 그리고 민족적인 분리, 분리가 제거되어지면 이거 좋은 거네. 문제가 해결되면 이거잖아. 일단 어, 인종의 민족의 분리가 제거되면 좋은 거네. 그리고 사람들이 온다, 함께 온다, 화합하면 좋은 거네. 그렇게 일단 하고 나게 되면 그들은 배워야 한다. 사는 거 배우고 일하는 거 배우고 노는 거 배워야 돼. 서로 서로 뭐뭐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관, 어, 경험과 그리고 문화적인 관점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미팅 충족시키는 것은, 해결하는 것은, 처리하는 것은 이거잖아. 어, 이런 문제를 처리하는 것은 요구합니다. 헌신을 요구합니다. 여기서 되게 길어. 봐봐. 그냥 하나씩 하나씩 하면 돼. 이런 문제를 이런 이런 문제를 문제를 처리하는 것은 요구합니다. 헌신을 요구합니다. 뭐에 대한 헌신이냐? 평등한 대우에 대한 헌신을 필요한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게다가 이거에 대한 헌신, 이거에 대한 헌신, 이거에 대한 헌신 다 필요로 한다 이거야. 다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요구합니다. 필요로 합니다. 헌신을. 평등한 대우에 대한 헌신을 필요로 합니다. 게다가 배우는 거. 다른 사람의 관점에 대해 배우는 거. 그리고 이해하는 거. 어떻게 정의하는지의 목적 없지. 어, <clears throat> 어떻게 정의하는지 여기 지금 to the world가 들어가 앞에 생략이야. 정의하는지 그리고 주는지 의미를 세상에 세, 세상에 의미를 주다, 의미를 부여하다 하면 돼. 어떻게 그들이 세상에 세상을 정의하고 의미를 부여하는지 이해하는 거. 그리고 나서 또 결정하는 거. 어떻게 형성하고 유지할지 관계를. 뭐 하는 동안 하면 돼. 분사구문이네. 존경하는 동안, 차이점을 존경하는 하는 동안, 그리고 타협을 하는 동안, 그리고 지지하는 동안 이거야. One another, another 서로 서로 추구에 있어서, 목표의 추구에 있어서. 근데 주격관계 대명사네. 항상 어, 공유되지 않을지도 모르는 목표를 추구하는 데 있어서 서로 서로 어, 지지하, 지지하고 타협하고 차이를 이해하는 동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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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 헌신이 필요하다. 다시 한번 할게. 좀 헷갈릴 것 같은데. 어디야? 이 문제를 충족시키는 것은 필요로 한다. 요구를 아, 아 필요로 한다. 헌신을, 평등한 대우에 대한 헌신을 필요로 한다. 게다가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의 관점에 대한 이해하는 거 필요 미리 이해하는 거, 그리고 어떻게 그들이 세상을 정의하고 의미를 부여하는지 이해하는 거, 그리고 어떻게 유지하는지, 관계를 유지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관계를 유지하고 형성하는지를 결정하는 것에 대한 평등한 편, 어 뭐야, 어디 갔어? 결정하는 것에 대한 헌신을 필요로 한다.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 뭐뭐 하면서 하면 돼. 뭐뭐 하는 동안, 존경하는 동안 차이점을 존경하고 그리고 화, 어 뭐야 타협을 하고 그리고 서로 서로 항상 공유되지 않을지도 모르는 목표에 목표의 추구에 있어서 서로 서로를 supporting, 지지하면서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크게 통으로 다시 정리하자면은 추구하는 것은 요구합니다. 헌신을. 이것에 대한 헌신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요것에 대한 헌신을 요구합니다. 이것에 대한 헌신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한 헌신을 요구합니다. 뭐 하는 동안? 이거, 이거, 이거 하는 동안 이렇게 하면 돼. 자, 그리고 이것들 중 쉬운 건 아무것도 없다. 그리고 문제는 절대 충족되지 않는다. 처리되지 않는다. 단번에 모두 처리되지 않는다. 자, 이거 다시 한 번만 할게. 내가 아까 좀 헷갈리게 한 것 같아서 다시 한 번만. 이 문제는 이 문제를 충족시키는 것은 요구합니다. 헌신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동등한 어, 대우에 대해. 게다가 다른 사람의 관점에 대해 어, learning, 배우는 것을 어, 배우는 것에 대한 헌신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세상을 어떻게 정의를 하고 의미를 부여하는지 이해하는 것에 대한 헌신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뭐야 관계를 어떻게 유지하고 어, 어떻게 폼 형성하고 유지하는 것이 결정하는 것에 대한 헌신을 요구합니다. 이렇게 하면 돼. 뭐뭐 하면서, 존경하면서, 차이를 존, 어, 존중하는 동안, 그리고 타협을 하는 동안, 그리고 서로 서로를 지지하는 동안, 항상 공유되지 않을지도 모르는 목표의 추구에 있어서 이렇게.